네, 반갑습니다. 전기작업실의 장세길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타이머 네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 앞에 했던 것들 잠깐만 보고 올게요. 어, 첫 번째 타이머는 이런 도면이었죠. 피 이십이는 누른 즉시, 이십일은 일 초 이후, 이십은 이 초 이후. 그리고 동, 어, 정지하는 램, 이 버튼이 있었죠. 그러면 모두 정지. 자, 그리고 두 번째 도면이 누르면 정해진 시간까지만 동작합니다. 누른 즉시 동작을 시작해서 어, 피 이십이는 일 초만, 피 이십일은 이 초만, 피 이십은 삼 초 동안만 동작하는 겁니다. 어, 피 일 눌렀을 때는 뭐 반대쪽으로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죠. 자, 그리고, 어, 세 번째 저번 시간에 했던 건데 피 제로를 누르면 피 이십 램프만 일 초간 켜지고 일 초간 꺼지고 이 자체를 무한 반복을 했었습니다. 자, 네 번째 시간은, 어, 피 제로를 누르게 되면 피 이십, 이십일, 이십이 얘들 자체가 계속 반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가 피 원을 누르면 종료가 되는 이런 도면을 볼 수 있네요. 자, 바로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새 프로젝트를 누르고요. 어, 저는 그냥 연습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습관적으로 Alt 일 누르셔서 아이오 파라미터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모듈을 선택해서 본인이 쓰고 계시는, 어, 모델로 바꿔주시고요. Alt 일을 다시 눌러서 프로젝트 창을 닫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피 제로를 눌렀다 뗐을 때도 이 동작이 계속 이루어져야 됩니다. 이 동작은 시간적 개념으로 동작이 되고 있으니까 타이머를 하나 달아야 되겠네요. 자, 버튼을 눌렀다 뗐어도 동작을 해야 되니 자기 유지를 걸어야 됩니다. 에프 쓰리에 피 제로 그리고 에프 구, 엠 제로로 제가 자기 유지 받겠습니다. 자, 컨트롤과 숫자 삼을 눌러서, 어, 위로 연결되는 A 접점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P, 어, 엠 제로 입력을 해서 자기 유지 걸고요. 밑에다가 엠 제로 다시 받을게요. 에프 쓰리, 엠 제로. 자, 타이머를 바로 달겠습니다. 에프 십, 티 오 엔, 티 제로에 자, 몇 초인지 보니까 누른 즉시 피 이십이 불 들어오죠. 얘가 일 초, 그 다음에 일에서 피 이십일은 이 초 동안 불 들어오죠. 자, 그리고 피 이십이는 이 초에서 삼 초 동안 불이 들어오고요. 얘가 끝나고 나면 삼에서 사 초 동안은 얘입니다. 사에서 오는 얘, 오에서 육은 얘죠. 그 다음에 육에서 칠은 또다시 요쪽이 켜질 겁니다. 이게 계속 무한 반복할 거니까요. 자, 그러면 무한 반복하는 구간을 볼게요. 피 이십에서 출발해서 피 이십이 다시 불 들어오기 직전인 여기까지가 주기가 되겠죠. 이 동작 자체가 무한 반복합니다. 그러면 우리는 하나의 주기를 찾고 이 자체가 무한 반복될 수 있도록 구성해주면 되겠네요. 자, 초를 보니까 영에서 일, 일에서 이, 이에서 삼, 삼 초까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삼십이라고 입력해준 타이머를 하나 만들고요. 에프 육 번을 쭉 눌러서 자, 피 이십이 불 들어오는 조건부터 보겠습니다. 에프 십 이후 같다 누가 티 제로가 영 초 이후부터 에프 십 이전 누가 티 제로가 일 초까지 들어오죠. 이 구간에 해당되는 애가 피 이십입니다. 자, 에프 구에 피 이십. 자, 두 번째 피 이십일은 일에서부터, 자, 영에서 일, 자, 그러면 일에서 이, 이까지죠. 에프 십 이후 같다 누가 티 제로가 일 초부터 에프 십 이전 누가 티 제로가 이 초까지 에프 구 피엘, 아, 죄송합니다. 피 이십일이 불 들어옵니다. 자, 세 번째 구간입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. 그러면은 영에서 일, 일에서 이, 이에서 삼 초 구간입니다. 에프 십 이후 같다 누가 티 제로가 이 초에서부터 에프 십 이전 누가 티 제로가 삼 초까지 불 들어옵니다. 자, 에프 구 피 이십이 이렇게 출력이 나오겠네요. 불필요한 것들은 컨트롤 D를 눌러서 쭉 지워주시면 되겠죠. 자, 이 전체가 무한 반복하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자기 타이머의 비접점을 앞에 겁니다. 자, 티 제로니까 에프 포에 티 제로의 비접점을 여기 걸어주는 거죠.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. 피 제로를 누르면 자기 유지가 걸리고 그 다음 얘가 전기를 받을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타이머로 전기를 줄 거고요. 티 제로는 비접점이니까 전기가 그냥 갈 겁니다. 자, 영에서 전기를 받았으니까 영에서부터 삼십까지 카운터를 시작할 겁니다. 그 해당하는 구간 동안 여기 전기가 통하는 구간이면 얘가 켜질 거고, 얘가 통하는 구간은 얘가, 그 다음에 이런 구-, 조건을 만족하면 여기가 불이 들어오겠죠. 그러다가 삼십이 다 되면 순간적으로 비접점을 누를 거예요. 비접점을 누르면 전기가 끊기죠. 전기가 끊기면 타이머는 전기가 끊겼기 때문에 영으로 돌아갑니다. 영이 되면 삼십이 아니기 때문에 누르고 있던 자체를 다시 뺄 거예요. 그럼 전기가 붙겠죠. 그럼 전기가 다시 받을 겁니다. 타이머 입장에서는 전기가 끊어졌다가 순간적으로 다시 전기를 공급받죠. 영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영에서부터 삼십까지 카운터를 할 겁니다. 그러다 삼십이 되면 삼십이 됐으니까 비접점에 신호를 주고 전기를 끊을 겁니다. 전기가 끊겼으니 얘는 이제 삼십이 아니고 영이 되겠죠. 영이 됐으니 전기를 끄는 걸 다시 붙일 겁니다. 그러면 얘는 전기를 또 받았으니까 영에서 삼십까지 다시 카운터를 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전체를 무한 반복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무한 반복이 언제까지 이루어지냐면 어, 피 원을 동작 중에 누르게 되면 여기서부터 끊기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 동작 자체가 지금 원뿌리는 여기입니다. 엠 제로가 살았기 때문에 얘가 전기를 받고 해당하는 구간 동안에 램프 부-, 불이 들어오겠죠. 그러니까 얘를 꺼줘야 돼요. 얘를 끄려면 여기에 출력을 막아야 되는데 얘는 지금 자기 스스로 유지를 걸고 있죠. 자기 유지를 걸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자기 유지 걸린 걸 끊어주면 돼요.
자, 피 원의 B 접점으로 여기를 끊어 주겠습니다. 에프 포의 피 원의 B 접점. 자, 이렇게 하면 타이머 네 번째 도면이 완료됐습니다. 설명이 좀 빠르죠. 어, 앞전에 좀 지루했던 설명들을 타이머 일, 타이머 이, 그리고 타이머 삼 번까지 다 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카운터 기능을 알아볼 겁니다. 타이머는 이 정도만 하셔도, 어, 기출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으실 거고, 새로운 타이머 기능들은 기출문제 풀면서, 어, 하나씩 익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, 어, 카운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